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기아 타이거즈 야구 영상을 시청해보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기아 타이거즈 야구단의 흥미진진한 경기를 리뷰해보겠습니다. 기아 마무리 정해영 이십삼, 이 케이비오가 발표한 올스타 베스트 십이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 삼 주간의 팬투표에서 삼백이십이만 칠천오백칠십팔 표 중 백삼십구만 육천칠십칠 표를 얻어 최다 득표를 기록했다. 이천십삼 년 엘지 봉중근 이후 마무리로는 두 번째 최다 득표다. 정해영은 올해 삼십이 경기 이십일 세이브로 리그 이 위다. 십육 일 케이티전에선 네 시즌 연속 이십 세이브를 달성해 역대 여덟 번째 기록을 세웠고 통산 백십 세이브도 이뤘다. 선두 기아 선수들이 전반적으로 많은 표를 받은 가운데 정해영이 가장 인기를 끌었다. 실력과 인기를 모두 얻은 셈이다. 하지만 이십사 일 부상 소식이 전해졌다. 이십삼 일 한화전에서 어깨 불편을 느껴 검진 결과 우측 어깨 회전근 염증 진단을 받았다. 큰 부상은 아니어서 전반기 휴식 후 후반기 복귀가 가능하다. 이범호 감독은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니다. 투수들이 흔히 겪는 염증이다 라고 말했다. 칠월 육일 인천 올스타전 참가 여부도 관심사다. 규정상 차점자가 대체 출전해야 하지만 최다 득표자인 만큼 본인과 팬들의 기대가 크다. 이 감독은 휴식이 필요하지만 선수 입장에선 나가고 싶을 것이라며 케이비오와 상의해 경기 참가 없이 인사만이라도 가능한지 알아보겠다 고 했다. 케이비오도 대안을 모색 중이다. 케이비오 관계자는 규정상 차점자 출전이지만 정해영의 행사 참가와 관람은 문제없다. 기아와 협의 중이라고 밝혔다. 비록 투구는 못 보겠지만 정해영의 축제 참여 가능성은 높아졌다. 그가 어떤 팬 이벤트를 준비할지도 기대된다. 프로야구 역사상 두 번째로 마무리 투수로서 케이비오 올스타전 최다 득표를 기록한 기아 정해영 이십이, 이 부상으로 별들의 축제 불참이 확정됐다. 이십오 일 이범호 감독은 롯데전 전 어깨 염증으로 올스타전 출전은 어렵고 휴식기 후 후반기 복귀 예정이라고 밝혔다. 정해영은 이십삼 일 한화전 더블헤더 일 차전에서 어깨 불편을 호소했다. 다행히 심각한 부상은 아니다. 이 감독은 큰 걱정 없다. 투수들이 흔히 겪는 염증이다. 불편함 느낀 즉시 투구 중단해 다행이라고 설명했다. 칠월 육일 인천 올스타전 참가가 문제다. 정해영은 팬투표에서 삼백이십이만 칠천오백칠십팔 표 중 백삼십구만 육천칠십칠 표로 최다 득표했다. 이천십삼 년 이후 봉중근 전 엘지 이래 첫 사례다. 이 감독은 정해영이 최다 득표라 참가 의지가 강할 것, 케이비오와 협의해 경기 제외 행사만이라도 참여 추진 중이라고 말했다.
KBO 측은 이런 방안을 환영했다. KBO 관계자는 규정상 차점자 대체 출전이지만 정해영의 행사 참석과 관람은 무방하다. 기아와 협의 중이라고 밝혔다. 선두 기아는 전반기 구 경기 남은 상황에서 마무리를 잃었다. 이 감독은 상황별 투입으로 대응하고 우천 가능성도 고려해 경기 운영할 것이라고 말했다. 기아 타이거즈의 정해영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올스타전 출전이 불가능해진 상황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정해영은 이번 시즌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삼십이 경기에 등판해 이십일 세이브를 기록하며 리그 이 위를 달리고 있었고 네 시즌 연속 이십 세이브 달성이라는 대기록도 세웠습니다. 이런 뛰어난 성적을 바탕으로 올스타 팬 투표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 최다 득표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하지만 이십삼 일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 도중 어깨에 불편함을 느껴 교체되었고 검진 결과 오른쪽 어깨 회전근에 염증이 발견되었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지만 컨디션 회복을 위해 휴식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칠월 육일 인천에서 열리는 올스타전 참가가 어려워졌습니다. KBO 규정상 정해영이 불참할 경우 투표 차점자가 대신 출전해야 합니다. 그러나 기아구단과 KBO 사무국은 정해영의 올스타전 행사 참여 방안을 모색 중입니다. 이범호 감독은 정해영의 컨디션 회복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하면서도 최다 득표자로서 팬들에게 인사할 기회를 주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경기 출전은 어렵더라도 행사장에 참석해 팬들과 소통하는 방안을 케이비오와 협의 중입니다. KBO 측에서도 정해영의 행사 참여에 긍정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에 직접 출전하지 않더라도 더그아웃에서 경기를 관람하거나 다른 행사에 참여하는 것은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한편 기아 타이거즈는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주축 마무리 투수의 부상으로 인해 전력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특정 선수를 마무리로 지정하기보다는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투수를 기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정해영의 복귀 시기는 정확히 확정되지 않았지만 구단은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후반기부터 정상적으로 경기에 출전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 역시 정해영의 빠른 회복과 복귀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네티즌들의 댓글 몇 개. 일. 정해영 선수의 최다 득표 소식에 정말 기뻤는데 부상 소식을 듣고 너무 안타깝네요.
하지만 건강이 우선이니 충분히 쉬고 후반기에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길 바랍니다. 올스타전에서는 경기는 못 뛰더라도 팬들에게 인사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빠른 쾌유를 빕니다. 이. 기아 팬으로서 정해영 선수의 활약이 자랑스럽습니다. 올스타전 최다 득표는 그의 실력과 인품을 인정받은 결과라고 봅니다. 부상이 아쉽지만 이를 계기로 더 강해져서 돌아올 거라 믿어요. 케이비오에서도 최다 득표 선수를 위해 특별한 방안을 마련해 주셨으면 합니다. 삼. 정해영 선수의 부상 회복이 가장 중요하지만 팬들과의 약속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경기 출전은 어렵더라도 행사 참여나 팬 미팅 같은 방식으로라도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의 성실함과 열정을 잘 알기에 어떤 방식으로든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을 거라 믿습니다. 사. 야구팬으로서 정해영 선수의 성장을 지켜보는 게 정말 즐거웠습니다. 네 시즌 연속 이십 세이브, 통산 백십 세이브 달성 등 대단한 기록들을 세우는 걸 보면서 한국 야구의 밝은 미래를 보는 것 같았어요. 이번 부상을 잘 극복하고 돌아와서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줄 거라 기대합니다. 오. 정해영 선수가 올스타전에 참가하지 못하게 된 건 정말 아쉽지만 선수 생명이 걸린 문제니까 무리하지 않고 푹 쉬었으면 좋겠어요. 대신 케이비오에서 최다 득표 선수를 위한 특별한 이벤트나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주면 어떨까요? 선수도 팬들도 만족할 수 있는 방안이 있을 거라 봅니다. 앞으로도 기아 타이거즈 경기에 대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해드릴 예정이니 방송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구계의 더 많은 소식을 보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세요.